너 다 봤지, 지금? 대진표 다 보고 돌아왔지?
야, 몰라요. 난 축구는 몰라요. 근데,
이야, 씨, 바르셀로나 아스날.
아, 아, 아니, 이게 진짜, 뭐, 어릴 때요.
이게,
가사 그래도,
무승부 있잖아.
있죠.
그렇지. 한 달 있네. 자, 가위바위보. 자, 누구부터? 여섯부터 올라오나, 여섯부터 하나. 뭐, 봐도 모르고.
네.
어차피 가위바위보. 끝에서부터 이렇게 일 등 했네.
아래에서, 아래에서 위로 하죠.
밑에서 위로.
네.
가위바위보. 일 등이 제일 먼저 고르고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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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아. 야! 역시 난 정국이야. 레알 마드리드.
아! <laughs>
어, 참, 난, 운이,
아, 이거 또, 네. 산티아고 그러면, 이거 어딘데?
홈경기, <laughs> 레알 홈, 레알 마드리드 홈경기장이요.
레알 홈이가.
홈경기장이요.
아, 골 때문에. 그러면 내, 아, 나 비긴다 해야지.
미용하기 좋을 건데요. 마드리드, 그거 있잖아요. 징크스.
그래, 그래, 그래. 좋아.
<laughs>
먼저 그러면 비기는 거.
아! 이게 더 쉽네.
자, 그 다음 이 등 내재.
이게 더 쉽네.
내가 여기. 니는.
약,
스탠퍼드, 아, 첼시.
약자의, 약자의 편에 선다.
코펜하겐,
음, 무슨, 네. 왜 이렇게 몰라요.
몰라.
오, 이거 박빙이다. <laughs> 이게 더 쉽다,
야, 어렵네.
인터밀란,
이거 어딘데?
이거 바이에른 뮌헨 홈경기장.
바꿀 수 있다.
인터밀란.
인터밀란,
아, 이게, 인터밀란 상황이 안 좋은데.
인터밀란. 아, 이거 연구해. 형이 골라.
바이에른 뮌헨.
없어.
어?
다음 이게.
맨체스터. 맨유요.
트래포드. 아,
어, 나 운 좋네.
다음 내가. 살케 공사가 이게 독일 팀이지.
네.
아레나 이, 그러면 이것도 독일이네. 뭐, 같은 아레나니까 독일 맞지? 이거 홈구장이 어딘데? 이거 이것들이 다 홈인갑네. 앞에 놈들이. 아, 그런 기네. 음. 살케 공사 발렌시아.
아레나,
바로, 박.
네, 이거. 발렌시아.
안 돼.
무승부. 어, 샬케 그거
니는?
레이싱,
레이싱.
무승부. 아, 아스날요.
아스날? 와, 이거 맞죠.
개인적 취향이에요.
음. 아스날.
아, 이건 너무 쉽다.
샤타르칸 팀이 어느 나라 상대고?
우크라이나야.
우크라이나?
네.
무슨,
무슨 구?
이번엔 바이에른,
마이는
무승부. 맨유.
아쉬. 일 차전 다시 가위바위보 했을 텐데.
어, 다시 할까요?
아니다, 아니다. 여덟 게임이니까 그거 아니구나. 도는구나. 어, 맞네, 맞네.
보내요.
내가, 어, 내가 이거, 맨유 한번 깨져봐야 되지.
어.
레알.
내가 깨져봐야지. <laughs>
리오,
연번님 약자의 편에 들어요.
첼시, 첼시,
코페? 아.
코펜하겐요. 코펜하겐 홈이잖아요.
네, 이편시. 네.
저 아니에요.
아, 니가. 음. <clears throat>
이번에도 아스날.
아스날? 좋았어. 내가, 아,
네.
샤흐타,
<laughs>
음, 무슨,
음, 음, 발렌시아,
살게. 자, 이건 한 판 해야지, 짱 경기. 야, 토트넘 아까 있었, 토트넘 있었네. 왜 없었는데.
있어요.
아. 자, 그러면 딱 지금 열여섯 게임 중에 열다섯 게임 했고, 맞아요? 마지막 거. 가위. 아니다. 니 뭐 할 낀데?
하면요. 에이씨 밀란 하죠, 당연히.
어, 하면. 니는?
에이씨 밀란,
가위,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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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이건 뭐예요?
<laughs> 아,
니는?
아, 토트넘이요.
토트넘.
뭐 아니면 또다.
하여. 한판 얼마인데?
대박.
야.
이런 거 여덟, 열여섯 경기 밖에 없는데,
오백 원 하고요.
오백 원.
십육 강 진출팀 맞추는 거.
일단 그건 나중에 하고, 삼월달까지 아이가. 일 차전 끝나고, 아, 됐다. 그건 치우고, 팔 강 가서 하면 되지. 자, 로고 정리했나? 해봐라. 빨리 연습해라. 연습부터 해라.